大家好. 우리 어, 오늘은 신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 독해 제삼 부분을 공부하겠습니다. 好, 먼저 오늘 어휘를 보세요. 好, 일 번 不同的不同的 여기에 같을 통잖아요. 그죠? 같을 통, 不同 그럼 같지 않다. 그죠? 不同的 뭐 서로 다른 그런 뜻이에요. 서로 서로 다른, 不同的 다른 말로 이전에 우리 배우는 거 그 不一样的不一样 같은 말입니다. 不一样的. 그리고 이거 不同的 반대말이 뭐 무엇이나? 不同的는 그냥 同的 그냥 同的 이런 말이 없습니다. 중국말로 相同的 이렇게 표기한다. 相同 서로 같다 이런 식으로 표기한다. 그래서 相同 서로 어, 뭐 같다 뭐 같다 뜻이. 그래서 不同的 반대말이 相同的 반드시 相 이거 글자를 반드시 쓰셔야 합니다. 어, 그 다음에 다음 단어 颜色颜色 색깔잖아요. 颜 颜은 원래 옛날에 얼굴 뜻이지만 나중에 색, 색깔 뜻이 다 있어요. 그래서 颜色 예, 颜色 여기는 그 색깔. 어, 그 다음에 다음 단어 表示表示는 한국어로 표시, 그죠? 표시하다. 그래서 표시하다 뭐 무슨 뜻을 표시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어떤 뜻을 표시하다. 무슨 쉽게 말하면 어떤 어떤 뜻이다. 종종 이런 식 이런 식으로 표시합니다. 어, 무슨 무슨 뜻이다. 아니면 뭐뭐라고 밝혔다. 그런 뜻을 다 됩니다. 表示. 어, 그 다음 다음 단어 季节.季节 이거 한국어 똑같죠? 계절, 그죠? 똑같으니까 季节, 계절. 어, 다음 단어 一般.一般은 이거 일반적인, 보통적인, 아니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다 됩니다. 그래서 이거 다 뒤에서 자주 一般的 뭐, 뭐 일반적인, 보통적인 이런 뜻입니다. 어, 一般的 일반, 보통 그런 뜻이야. 어, 그 다음에 다음 단어 用. 用는 사용 용잖아요. 그죠? 우리 전에 배웠죠? 그죠? 배웠으니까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사용 용. 무엇을 사용해서 무, 어, 무엇을 사용해서 무슨 일 하, 에, 무슨 일 한다. 그러면 무엇을 사용해서 그때 한국어로 뭐뭐로, 그죠? 뭐뭐로. 예를 들어서 대예문 用纸做的用纸 그 종이를 사용해서 做 하다 만들다 하잖아요. 만들다 되죠? 그래서 종이 사용해서 만든 거다. 그래서 한국어로 종이로 만든 거다. 그죠? 종이로 만든 거다. 하, 이거 용어 뭐 한국어 뭐뭐로 이렇게 이거 이거 했어도 됩니다. 하, 그 다음에 다음 단어 蓝色,蓝 파랑색잖아요. 파랑색, 蓝,蓝色, 色 색깔, 그러니까 그죠? 蓝色 파랑색. 어. 또 다음 단어 夏季,夏 여름 하잖아요. 여름 하, 夏, 季 계절 계잖아요. 그래서 夏季 어, 여름. 그 다음에 秋季,秋 가을추잖아요. 그죠? 가을추. 그래서 秋季는 그 가을 계절, 가을. 그 다음에 다음 단어 冬天,冬天, 어, 어, 다음 단어 春天, 춘 봄 춘잖아요. 그래서 春天,春天 봄. 이거 春季, 春季하고 같은 말입니다. 春季하고 같은 말이야. 이거 일반적으로 마, 사람 말, 사람들이 말할 때 항상 天 씁니다. 회화에서 항상 春天,夏天, 春, 夏, 秋, 冬잖아요. 그죠? 春天,夏天,秋天,冬天. 자, 이거 夏天는 夏季 같은 말이에요. 근데 말할 때 자주 天 씁니다. 자, 이거는 일 년 사계절 春,夏,秋,冬. 자, 그 다음에 우리 오늘 출제 포인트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 被,被 이거 그죠? 우리 지난 강의에서 설명했죠? 被는 이불 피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상 그 행동하는 사람을 강조. 그래서 항상 이거 기준 교수법으로 말하면 술어, 그죠? 그 다음에 뒤에서는 被, 被, 被. 그 다음에 하, 어, 행동하는 사람 누구, 그죠? 被 누구. 그 다음에 행동 어떻게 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했다. 그 행동, 행동. 그래서 무엇을 누구를 위해서 어떻게 했다. 그죠? 어, 근데 被는 쓸 때, 被 쓸 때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알고 있는 것을 누구 의해서 이거 누구 알고 있으면 그럼 생략해도 돼요. 생략하면은, 생략하면은 그러면은 한국어 없으면 그때 똑같아요. 무엇을 被 어떻게 했다. 이런, 이런 식의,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好, 그럼 우리 예문, 예문을 통해서, 예문을 통해서 또 설명하겠습니다. 好, 树叶, 树 나무 수요, 叶 낙엽 그, 그, 어, 나무 잎, 예, 树叶 나무 잎, 被风 여기에 风아, 여기 被 뒤에서 风아 자주 생략해요. 刮走了, 刮 풀다잖아요. 바람 풀다, 刮. 그래서 그래서 그 나, 낙엽이, 음, 낙엽, 어, 낙엽이 원래 바람에 의해서 불러, 불러갔다. 그죠? 근데 바람은 사람들은 다 아니까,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이런 风 이런 말을 자주 생략해요. 생략하면 그냥 树叶被刮走了. 그때 이거 被는 한국어, 한국어에서 해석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낙엽이, 응? 뭐, 어, 낙엽, 어, 낙엽이 불러갔다. 이런 식 한국어 같은 거죠. 어, 이거 아래 다 마찬가지. 다, 뭐, 그 사람이, 그죠? 被人打了，他被打了，打 때렸다, 그죠? 때렸다. 他被打了, 그 사람이 뭐 다른 사람에 의해서 때렸다, 그죠? 이거 다른 사람이 당연히 다른 사람이죠. 뭐 스스로 때리겠어요, 그죠? 그래서 자주 생략하니까 그래서 他被他被打了. 그럼 그 사람이 응? 뭐 그 다른 사람에 의해서 뭐 그 때리기 당했다, 그죠? 그때 被는 그냥 당했다. 이, 이런 식으로 표기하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他的包, 그 사람의 가방,包잖아요, 그죠? 他的包被拿走了，被拿走了. 그 사람의 가방을 被 그냥 아 이불 피해 뭐 그, 당하는 거 이렇게 알, 알고 계시면 되죠. 어, 그 사람의 가방을 뭐, 뭐 누구를 의해서 아무튼 가져갔다. 나 가지다잖아요. 그죠? 被拿走了. 누구를 의해서 가져갔다. 어, 그 다음에 다음 거 蓝色 파란색 常常 종종 종종 被用来被用来用来用来 그 뭐 아래에서 여기에서 설명할 겁니다. 好，用来는 뭐뭐에 쓴다. 被用来 뭐뭐에 쓴다. 表示夏天 여름을 표시한다. 그래서 파란색은 종종 종종 사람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응? 여름을 표시하는 것에 사용한다. 그래서 여기 被는 여기 뒤에서 여기 그 주동자 다 생략했죠. 다 생략하면 그냥 아 이것을 뭐 무엇을 의해서 누구를 의해서 이렇게 됐다 이렇게 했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어, 다음 거 用来用来아 이거 시험에서 잘 나옵니다. 用 사용 용잖아요. 그죠? 어, 중국어에서 来하고 去 우리 전에 나오지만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来하고 去는 뒤에서는 목적, 목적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我去吃饭,我去吃饭. 나 밥 먹으러 간다. 이거 밥 먹는 것이 목적잖아요. 그죠? 이거 来도 마, 마, 마찬가지. 我来吃饭. 그래서 이거 来하고 去 뒤에서 종종 목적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개념편에서 자세하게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사용해서 来 나오니까 그럼 무슨 목적으로? 그래서 한국어로 해석할 때 뭐뭐에 쓴다, 뭐뭐 하러 쓴다 이런 식으로 표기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아래에서 예문 보세요. 这些面 이 뭐 밀가루들이 面은 밀가루 뜻이 있습니다. 밀가루. 这些面些는 어느 정도의 수량을 가리키잖아요. 그죠? 그 이, 이 밀가루들이 是 뭐뭐 더 확인하는 거잖아요. 그죠? 확인하니까 해석 안 해도 돼요. 항상 확인하기 때문에 항상 해석 안 해도 돼요. 그냥 是 딱 나오면 아니면 是 뭐뭐 더 딱 나오면 아, 확인하고 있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돼요. 어, 이 밀가루들이 用来 아, 뭐뭐에 쓴다. 사용해서 来 뒤에서는 목적어요. 做面条,面条 국수잖아요. 국수 정말 面条 아니면 면, 그죠? 면 아니면 국수. 어, 어, 국수 만들어 어, 만들어 어, 만들어 쓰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 做面条는 목적입니다. 用来用来는 뭐뭐에 쓴다. 그 국수 만든 만든 것에 쓰는 것이다. 用来. 아, 用来는 이거 목적 뒤에서 목적 나올 수 있습니다. 뭐뭐에 쓴다, 뭐뭐 하러 쓴다, 뭐뭐로 쓴다. 아, 아래도 마찬가지. 这些钱 이 돈들이, 그죠? 이 돈들이 是 더 다 보고 해석 안 해도 되니까 단순한 단순한 확인하는 말투 표시, 표시한다. 아, 다시 이 돈들이 这些钱是用来 아 뭐뭐에 쓰는 거야. 뭐 하러 쓰는 거야? 买房子结婚的，买房子房子 집잖아요. 집을 사서 결혼하러 쓰는 것이다. 결혼하러 쓰는 어, 결혼하는 것에 쓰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 예, 여기에서 用来 이 말이 보면은 아 사용해서 뭐, 뭐, 뭐 어, 무슨 목적으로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이거 来 来만 알고 계시면 돼요. 사실은 来하고 去는 목적을 표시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알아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오늘 독해 연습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삼 부분 독해 연습이 어떤, 어떤 식으로 나오면 이거 딱 보면 알잖아요. 위에서 이거 만 이거 창문 먼저 읽고 위에서 이거 창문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여기 질문입니다. 질문 질문. 그 다음에 이 내용에 마, 어, 어, 이 내용과 뭐 많은 거, 이 내용과 많은 거 A, B, C, D 중에서 어떤 것이나 이런 간단하죠. 어, 그러면은 이런 문제 당연히 무조건 먼저 해석 해석해야죠. 어, 먼저 해석해 봅시다. 어, 不同的 서로 다른, 그죠? 서로 다른颜色, 서로 다른 색깔, 그죠? 不同的颜色可以뭐 가, 가능하다, 되다잖아요. 그죠? 된다, 가능하다. 表示 표시하다. 不同的季节 서로 다른 계절, 서로 다른 계절을 표시 표시된다. 그죠? 그래서 거의 되다니까. 그래서 여기 서로 다른 색, 에, 색깔은 응? 서로 다른 계절을 표시도 된다. 표시 가능한다. 표시할 수 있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또 다음 말이. 我们一般我们 우리는 一般 일반적으로, 그죠? 일반적으로 用蓝色用蓝色 파란색으로, 그죠? 파란색 사용해서 表示夏季 그 여름을 표시한다. 그죠? 그래서 우리 我们一般 우리 일반적으로 파란색으로 表示夏季 여름을 표시한다. 그 다음에 那 그럼 그럼 가을은 너 뭐뭐는 이렇게 해서 되죠? 그래서 그럼 가을은 가을 어떻게 표시하나 그 말이죠. 어. 그러면은 질문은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蓝色常被用来表示 무엇이나. 그래서 파란색은 파란색은 종종 장 종종잖아요. 종종 뭐 用来用来 그 뭐 하러 쓰, 뭐뭐에 쓴다, 뭐뭐로 쓴다, 그죠? 表示. 그래서 파란색은 종종 무엇을 표시하 표시 표시하러 쓰나, 그죠? 그래서 뒤에서는 用来表示 뭐야? 봄, 여름, 春天,夏天,冬天. 여기에서 위에서 분명히 나오잖아요. 그죠? 用蓝色表示夏季. 그래서 용 여기 用来表示 이거 用来하고 用 여기에서만 표현 다르죠. 나머지는 다 똑같죠. 그래서 파란색은 뭐 표시해요? 夏天. 그죠? 여기는 夏季. 夏季는 夏天하고 똑같은 말이기 때문에 用来하고 用来 뭐뭐에 쓴다. 이거 用 용는 사용하다. 그 다 그 표현 표현 조금 다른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파란색은 그 여름을 표시한다. 아, 이제 이해하시죠? 아, 그러면은 오늘 우리 강의 여기까지 합니다. 再见.